예, 십구 년 강서사랑, 진짜 일꾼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진교훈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현장 최고위원회가 이곳 선거사무소에서 두 번째로 열립니다. 그야말로 이번 선거의 중요성과 의미를 대변하고 상징하는 그런 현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만큼 저 자신이 느끼는 부담감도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민생을 회복해야 한다는 사명감과 소명감으로 이 부담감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강서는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많은 변화와 발전을 해왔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마곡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마곡은 이천오 년도에 처음 종합개발계획이 발표되고 지금 십팔 년이 지는, 지난 지금 마곡은 서남권 경제의 중심지로 부상되어 있습니다. 주요한 기업들은 물론이고 알앤디 센터들이 다수 포진해 있는 곳입니다. 고도제한 완화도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 강서구민 삼십삼만 명이 처음 서명을 했습니다. 그 서명을 계기로 항공법이 이천십오 년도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인 금년 드디어 국제민간항공기구에서 국제기준 개정 초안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조만간 고도제한 완화도 이제 해결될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강서구청의 예산만 봐도 그렇습니다. 세입 규모가 이천십육 년도에 육천이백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칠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조 이천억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칠 년 동안 세입 규모가 두 배나 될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변화와 성장의 이면에는 그늘이 있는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원도심과 구도심이 노후화되고 그로 인한 빌라촌으로 인해서 전세 사기의 피해도 강서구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강서의 역사와 부족함에 더해서 저 진교훈이 강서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 나가고자 합니다. 강서를 정말 안전한 도시, 혁신 경제가 꽃피고 일자리가 넘쳐나는 도시, 주민 중심의 개발과 복지가 조화를 이루는 공동체를 반드시 갖고 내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잘 아시는 것처럼 반칙이 이기느냐 원칙이 이기느냐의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는 몰상식이 이기느냐 상식이 이기느냐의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는 거짓이 이기느냐 진실이 이기느냐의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는 권력이 이기느냐 시민의 힘이 이기느냐의 선거입니다.
반드시 투표해서 시민의 힘이 오만한 권력을 이길 수 있다는 걸 꼭 보여주십시오. 반드시 투표하셔서 진실이 거짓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반드시 투표하셔서 진짜가 가짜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반드시 투표하셔서 상식이 몰상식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꼭 보여주십시오. 시월 육일과 칠일 사전선거가 있습니다. 시월 십일일 본선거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강서 구민 여러분, 꼭 투표하셔서 이곳 강서를, 강서의 자존심을 지켜주십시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절실하게 호소드립니다. 꼭 투표하셔서 강서의 자존심을 지켜주시고 민생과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중요한 계기로 삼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